제가 학창시절에 take place, take place 하면서 이 영어 숙어들을 달달 외웠던 기억이 있는데 막상 그 영어 표현을 문장으로 말해본 적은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리고 원어민들이 그 문장을 말했을 때 해석도 잘 안 되더라고요.
They take place in more than two hundred different countries.
This is the greatest adventure to take place in just one place.
여러분도 진짜 비슷한 현상을 겪지 않나요? 분명히 언젠가 외웠던 표현 같은데 그냥 뜻만 달달 외우면요, 이 뜻을 결국은 까먹게 되고요. 문제는 뜻을 여전히 기억하는 분들일지라도 원어민들이 그걸 말했을 때 잘 해석이 안 돼요. 그래서 원어민들만이 느끼는 뉘앙스로 배워야 돼요. 특히 영어는 쉬운 단어로 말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그 각 쉬운 단어들의 뉘앙스를 알아야 이게 딱 조합되면서 완전히 꽂히듯이 해석되고 내가 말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배워야지 take place라는 영어 표현 하나를 배워도 take a place, take the place, take first place 이런 식으로 쭉쭉쭉 파생시키면서 다 내 것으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오늘 같이 배워볼게요. 첫 번째, take place. 이 단어의 뜻은 개최하다, 일어나다인데 이 뜻을 그냥 이렇게 외우면 까먹는다고 했죠. 그리고 여전히 기억하는 분들도 원어민들이 말했을 때 또 잘 와닿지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뉘앙스 알려드릴게요. The seminar will take place 이런 식의 문장을 만들 수가 있어요. Take 이건 자리를 잡는다 라는 뜻이 있고 place 이건 장소이기 때문에 어떤 장소를 차지하고 이벤트가 일어난다라는 뉘앙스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세미나라는 이 이벤트가 개최될 거다라는 이런 문장이 가능한데요. 그런데 굳이 왜 장소 얘기를 했을까 싶기도 하잖아요. 이걸 사람이 뭐 개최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다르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것만 같은데 어떤 세미나가 어디 안에서 개최가 되겠죠? 이 장소를 차지하고 그런 일이 일어나다처럼 take와 place를 쓰는 이유는 영어 자체가 굉장히 일 인칭 시점으로 말하기 때문이거든요. 일 등이다를 영어로 in first place라고 해요. 왜냐면 일 인칭 시점이라고 했잖아요. 다 주어의 입장에서 말하는데요. 이 주어가 first place, 첫 번째 자리, 그 일 등이라는 자리 안에 딱 차지하고 있다. 이런 느낌으로 영어는 말하기 때문에 place라는 단어를 쓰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런 올림픽 경기에서 일 등 자리, 이 등 자리, 삼 등 자리. 그런데 일 등 자리 안에 이 사람이 있는 거예요. 또 비슷하게 in the first place 이런 표현도 있는데요. 이거는 애초에 이런 뜻이에요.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그 맨 처음 장소가 있겠죠. In the first place. 그 첫 번째 장소 안에서 애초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애초에 도대체 무슨 말이 오갔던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그 주어, 주인공들이 이 장소 안에 있었다처럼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사람들 입장에서 어떤 장소를 차지하고 그 안에서 막 이벤트를 진행을 하겠죠. 그래서 영어는 place로 말을 하는 거 굉장히 좋아해요.
Take place, 그 장소 안에서 또 어떤 특정한 시간에 이 일이 일어나는 느낌. 그렇다 보니까 The seminar will take place in the hall. 이렇게 장소랑 말을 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 홀 안에서 세미나가 진행될 거야. 그런 이벤트가 개최된다, 일어난다는 거죠.
They take place in more than two hundred different countries.
This is the greatest adventure to take place in just one place.
또 이런 문장도 말할 수 있는데요. A big festival will take place in Seoul Forest. 이렇게 말을 하면 서울 숲에서 아주 큰 festival, 축제가 개최될 거야. 그 서울숲이라는 장소를 딱 차지하고 그 축제가 막 진행되고 일어나고 이제 발생되는 거죠. The March first Movement took place in nineteen nineteen. 이런 문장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요. 삼일 운동이 천구백십구 년에 일어났다. 이런 역사적 사건도 어떤 특정한 그 역사적인 장소에서 거기를 딱 차지하고 일어났겠죠. Take place가 좀 비슷한 게 일어나다라는 다른 동사들, 뭐 happen, occur 이런 것도 있긴 해요. 그런데 일반적인 그런 다른 동사에 비해 좀 다른 점이 특정한 장소에서 일어났다, 특정한 시간에 일어났다. 이거를 좀 더 강조하는 그런 뉘앙스가 있어요. The argument took place in the restaurant. 그 식당에서 다툼이 일어났어. 이것도 특정한 그 장소, 그 식당에서 argument, 이거는 말다툼 같은 거 주로 이제 말할 수 있는데 그런 게 발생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특정한 장소를 좀 더 강조를 하다 보니까 place 들어가는 것도 느껴지죠. 여러분들이 이 문장을 이제 쉽게 쓰려면 the mm, will take place, 장소 또는 시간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 돼요. 이 빈칸에는 다양한 단어들을 넣을 수 있는데요. Event, 뭐 workshop, concert, party, audition, 뭐 오디션이 개최될 거다. 그리고 dinner 이런 거 말할 수도 있어요. 저녁 만찬이 이제 여기서 일어날 겁니다. 그런 이벤트가 진행될 겁니다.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고 특히 특정한 장소, 특정한 시간과 함께 말해주면 더 좋겠죠. 영어 공부 혼자 하기 힘들면 수만 명의 수강생들의 영어 목표를 이룬 에스텔잉글리쉬 온라인 강의에서 함께해요. 우리 비슷하게 생긴 다른 숙어들도 한 방에 정리할 수 있도록 네 가지 관련된 표현 더 볼 건데요. 그 다음 표현은 take a place. 이렇게 a를 붙여요. 하나의 어떤 자리를 차지하다, 즉 자리를 잡다라는 뜻이에요. 이거는 물리적으로 자리를 잡을 때도 쓸 수 있고요. 뭐 공원에서 나무 아래에 자리를 잡자라고 하면서 Let's try to take a place under a tree 이런 것도 가능해요. 아까 그냥 take place라고 할 땐 대규모 큰 그 장소를 차지하고 이벤트가 일어난다라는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사람의 입장에서 a place, 하나의 이제 작은 장소, 본인이 딱 자리를 잡을 만한 그 정도의 장소를 차지하고 무언가를 하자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리를 잡다라는 뜻이 있고 또 심리적으로 자리를 이제 잡는다도 가능해서 예를 들어서 She takes a special place in my heart. 그녀는 내 마음속에 아주 특별하게 자리 잡았어. 이거는 뭐 그녀에게 호감이 생겼다, 그녀를 좋아하기 시작했다, 뭐 이런 뜻도 될 수 있죠. 그래서 마음속에 한 공간, 자리를 차지했다 이런 뜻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 take your place처럼 중간에 your 아니면 뭐 my, her, someone's 이런 거 넣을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자리를 잡다라는 뜻이 되고 또 누군가의 자리를 take, 가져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대신하다라는 뜻도 될 수 있어요. Take your place, 이거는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들 자리를 잡으세요. 보통 이럴 때 많이 써요. 그래서 무언가 진행하려고 할 때 예를 들어 춤 수업이에요. 그럼 각자 자리에서 시작을 해야겠죠? 아니면 발표를 하려고 해요. 퍼포먼스를 하려고 해요. 그럴 때 각자의 자리로 가세요. 자리를 잡으세요. 이게 영어로 take your place 이거거든요.
Ladies, take your place.
Nobody can take your place. 이건 아무도 너의 자리를 차지할 수 없어? 아니면 대신할 수 없어. 둘 다 해석이 가능해요. 발레 수업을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뭐 메인 센터예요. 근데 막 안 하겠다고 해요. 그때 아무도 너의 자리를 이제 차지해서 할 순 없어. 이 여기에 자리를 잡을 순 없어. 너가 센터잖아. 이럴 수도 있고 정말 그냥 대신하다라는 뜻이 되는 것도 굉장히 자연스럽죠. 이 사람의 자리를 take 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정말 자리에 관련된 거일 수도 있고 좀 추상적으로 이 사람의 역할 같은 걸 대신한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요.
Frank, no one can take your place.
어, 또 다른 예로 You can take her place while she's away. 그녀가 떠난 동안, 그녀가 뭐 부재 중인 동안, 자리를 비운 동안 너가 그녀의 자리를 차지할 수도 있어. 이건 뭔가 약간 승진 기회 이런 걸 노리는 안 좋은 느낌도 또 드는데 아니면 대신 일해줄 수 있어. 대신할 수 있어. 이렇게도 해석이 가능해요. 그렇다 보니까 take your place 이거는 자리를 잡다, 대신하다라는 뜻인 거 take place 이 뉘앙스를 이용해서 이해를 해보면 되겠죠. 그 다음 take the place of 이런 표현도 있는데요. 누군가의 자리를 대신하다. 우리 아까 했었죠. 특히 이건 take the place, 그 자리를 take, 가져오는 건데 이게 누구의 자리였는지 뒤에서 말을 하는 거예요. 아까 했었던 그 표현을 좀 바꿔서 you can take the place of her, 그녀의 자리를 너가 대신할 수 있어. While she's away, 그녀가 자리를 비운 동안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이거를 그냥 하나하나 따로따로 숙어로 외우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Take place는 개최하다, take your place는 자리를 잡다, take the place of는 대신하다. 이렇게 따로따로 외우다 보면 또 통째로 다 까먹고요. 이게 다 따로따로 흩어져 있다 보니까 들었을 때 또 눈으로 이 문장 속에서 읽었을 때 해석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비슷하게 생긴 그 표현들의 뉘앙스를 알고 싹 다 한 번에 정복을 해야 돼요. Take your place, 너의 자리를 차지하다. Take her place, 그녀의 자리를 차지하다, 대신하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take the place, 그 자리를 차지해. 근데 그 자리가 누구의 것인지 of로 연결해주는, 이렇게 조금 바꿔서 원어민들이 말하기도 하는 거죠. 또 뭐 다른 예를 들어보면 He will take the place of my old team member. 그가 내 오래된 팀원의 자리를 대신할 거야. 이런 것도 보면 모르는 단어가 하나도 없잖아요. He will take, 그가 가져갈 거예요. The place, the 이런 뉘앙스도 느낄 수 있어야 돼요. 바로 그 자리예요. 특정한 누군가의 자리를 말하기 때문에 the place. 그리고 그게 누구 건지 of로 연결해줘요. My old team member, 나의 오래된 팀원의 자리를 너가 대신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 이제 잘 해석할 수 있겠죠. 마지막 표현은 take first place인데요. 일 등 자리를 차지하다 라는 뜻이에요. 아까 일 등이다가 영어로 in first place였었죠. 그거는 그냥 일 등 자리 안에 있다, 일 등이다 상태를 말할 때 쓰는데 take는 좀 더 뭔가 적극적인 느낌 가져오고 차지하는 거예요. 일 등 자리를 결국 쟁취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My robot took first place. 로봇 경기를 하고 있었는데 내 로봇이 결국 일 등 자리를 차지했어. 뭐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고요.
By the time my robot takes first place.
또 다른 표현으로 We are aiming to take first place at this competition. 우리가 그 대회에서 일 등을 차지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어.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어요. 여기서 약간 궁금한 게 take the first place 왜 the 없지? First 앞에는 the 무조건 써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을 수도 있는데 물론 이게 일 등이 딱 그 하나라 the를 써야 될 것 같긴 한데 그 일 등을 차지하다 이렇게 말을 잘 하지 않고 그냥 어디서든 일어나는 일반적인 일 등을 다 말을 하기 때문에 the는 굳이 쓰지 않고 생략하고 take first place 그리고 아까 일 등이다 라고 할 때 in first place 이런 식으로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take랑 place가 들어간 표현들 뉘앙스로 다 정복할 수 있도록 알려드렸는데 이제 배운 대로 잘 해석되고 문장도 만들 수 있을지 댓글 퀴즈 드릴게요.
네, 오늘은 원어민들만이 느낄 수 있는 뉘앙스로 영어 표현들 같이 배워봤어요. 제 수업을 들은 수강생분들이 강의가 쏙쏙 이해가 잘 돼서 계속 계속 듣게 된다 이런 얘기들을 하세요. 그리고 저희가 챌린지 같은 걸 진행하면서 계속 동기부여가 돼서 매일매일 공부할 수 있도록 이끌어 드리거든요. 그래서 완강하고 영어 목표 이룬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저와 함께 영어 공부 제대로 해보고 싶은 분들은 에스텔잉글리쉬 닷컴 제 온라인 강의가 있으니까 추천드리고요. 예, 클릭하면 바로 오실 수도 있어요. 우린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